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다가 이런 기사를 봤는데 3월 실업급여 지급액이 9천억 원에 육박했다, 역대 최대 규모다 라는 기사를 봤어요. 참 요즘에 많은 분들이 그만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자영업자이신 분들은 하루가 다르게 점포를 폐업하는 곳도 속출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힘든 상황에서 자영업을 계속하고 있는 분들은 꼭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제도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자영업자 실업급여 제도인데요. 실업급여는 얼마를 지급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자영업자가 실업급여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고 또 자격요건은 뭔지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실업급여를 받는 방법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상황으로 당장 그만두게 되면 생활비를 벌 수 없으니 더 힘들고 막막하게 됩니다. 그리고 흔히 직장인만 고용보험에 가입하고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자영업자도 고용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가 고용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자영업자의 생활 안정 및 재취업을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혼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50인 미만의 사업장을 운영하고 근로자까지 고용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혹시라도 내가 어떤 일이 생겨서 자영업을 그만뒀을 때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실업급여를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고용보험 제도를 본인이 선택해서 신청할 수가 있어요. 자영업자 고용보험은 폐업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든든한 사회 안전망이지만 아직까지는 고용보험에 가입하는 자영업자는 적은 편이라고 해요. 이유는 강제보험이 아닌 것도 있지만 이 제도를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그럼 자영업자 고용보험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첫째로 본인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한 자영업자가 해당이 되고, 둘째는 50인 미만 근로자가 근무하는 사업장을 운영하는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어디를 가든 제도를 악용하는 분들은 항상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업은 하지도 않는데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것처럼 위조해서 신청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을 통해서 가입이 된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부정수급을 하시려는 분들은 영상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자나 5인 미만으로 이루어진 농림어업, 개인사업자, 소규모 건설공사, 가구 내 고용활동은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 가입에 필요한 간단한 서류를 말씀드릴게요. 자영업자가 고용보험 가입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하나는 가입 신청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과 대표자 본인, 주민등록 등본이 있으면 쉽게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입하는 것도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셔서 근로복지공단에 직접 방문하거나 인터넷을 통해 가입할 수 있는데요. 직접 방문할 계획이라면 고용보험 홈페이지 근로복지공단 지사찾기에서 가까운 지사를 찾을 수 있고, 직접 방문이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가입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얼마를 지원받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아무래도 자영업자는 매월 소득이 고정적이지가 않고 불규칙적으로 수입이 줄었다 늘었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수기 시즌에는 수입이 많을 수가 있고 비성수기에는 수입이 적거나 또 최근처럼 세계적인 감염병으로 시장 경제가 위축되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변수가 심한데요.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고려해서 보험료나 실업급여의 기준이 되는 소득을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해서 기준 보수라는 기준을 만들었어요. 최소한 이런 기준을 정하지 않으면 실업급여를 적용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1등급에서 7등급까지 기준을 정해놓았어요. 그래서 보험료와 실업급여의 기준이 되는 소득을 자영업자 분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선택이라는 게 약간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서 표를 준비해봤는데요. 표를 보시면 이렇게 1등급에서 7등급까지 기준 보수와 보험료를 나눠놨고 등급마다 내야 하는 보험료와 그에 맞춰서 받을 수 있는 실업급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영업을 하면서 실제 버는 수익이 아직까지는 얼마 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1등급 182만원 또는 2등급 208만원을 선택해서 보험료를 납부하면 되고, 매출이 어느 정도 괜찮게 벌리고 있어서 7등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7등급 338만원을 기준으로 보험료 76,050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보면 생각보다 보험료 비용이 부담될 수 있어요. 1등급이라고 해도 나는 1인 사업장이라 직원도 없는데 한 달에 4만원이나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자체와 정부가 근로자가 없는 1인 소상공인에게는 저 보험료 납부 금액에서 추가로 할인을 적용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표를 다시 보시면 할인율은 지자체가 보험료의 30%, 정부에서 최대 50%까지 3년 동안 중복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1등급의 기준 보수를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지자체 30%와 정부 50%를 합친 총 80%의 할인을 받게 돼서 실제 보험료를 내는 금액은 8,910원이 됩니다. 지원폭이 가장 큰 등급은 1등급에서 2등급의 경우가 가장 크지만 5등급에서 7등급의 경우는 보험료의 30%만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고용보험에 그냥 가입한다고 할인이 다 적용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온라인으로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 또는 전국 60여 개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면 된다고 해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최대 80%까지 보험료를 할인해준다고 하니까 꼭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말씀을 또 드리면 만약에 기준 보수 등급을 변경하고 싶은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요. 등급 변경은 매년 1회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부터 고용보험료를 변경하고 싶다면 올해 12월 20일까지 원하는 등급을 선택하고 기준 보수 등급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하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실업급여액을 언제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지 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자영업자가 얼마나 고용보험에 가입했는지 그 기간에 따라 다른데요. 보시는 표와 같이 가입기간이 1년 이상 3년 미만일 경우에는 120일 동안 지원하고 3년 이상 5년 미만일 경우 150일을, 그리고 5년 이상 10년 미만일 때는 180일, 10년 이상일 때는 210일 동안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고용보험 실업급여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자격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반 직장에 다니는 분들도 자발적 퇴사를 하면 실업급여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발적 폐업을 하는 경우는 실업급여를 받기 어려워요. 하지만 대부분 폐업을 하는 이유가 경제적인 상황 악화나 계속 적자가 나는 경우에 폐업이라는 선택을 하기 때문에 크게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고 해요. 어떤 것이 있냐면 먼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폐업에는 적자가 지속되거나 매출액이 계속 감소한다면 폐업 사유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폐업 이전 6개월 동안 연속해서 적자가 발생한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폐업 이전 3개월의 평균 매출액이 전년도 월평균 매출액에 비해 20% 이상 감소하거나 폐업 이전 3분기 월평균 매출액이 감소하는 추세라고 한다면 비자발적 폐업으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자발적 폐업을 할 때에는 내가 힘든 상황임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서류가 필요하다고 해요. 증빙서류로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원, 표준손익계산서 등 확인할 수 있는 증빙서류를 준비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자발적 폐업에 속하는 경우를 명시했는데요. 대형마트 등 대기업의 입점 및 확장 등으로 피해를 입을 게 우려되어 중소기업중앙회에 사업 조정을 신청한 경우, 그리고 FTA로 피해를 입어 무역조정지원 기업으로 지정됐거나 폐업, 지원금 지급 결정을 받은 경우도 해당이 되고요. 예상하기 어려운 대규모 자연재해로 폐업한 경우, 그리고 부모 또는 동거하는 친족의 질병이나 부상으로 30일 이상 직접 간호를 해야 되는 경우, 본인의 질병과 부상으로 인해 폐업한 경우와 배우자의 동거를 위해 거주지를 이전해서 출퇴근 시간이 3시간 이상 소요되는 경우, 마지막으로 병역 복무를 위해서 징집되거나 소집된 경우에도 비자발적 폐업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꼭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6개월 연속 보험료를 체납하면 보험 관계가 자동 소멸된다는 점과 여러 이유로 고용보험 탈퇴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보험관계 해지를 신청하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요. 보험관계가 소멸된 경우는 이미 납부한 고용보험료를 환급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업급여를 받지 않고 3년 이내에 다시 고용보험에 가입하면 이전 사업에서 취득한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합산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혹시 법령을 위반해서 사업 허가 취소를 받거나 영업 정지를 받아 폐업한 경우라면 비자발적이라고 해도 실업급여 수급 자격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의 사업과 관련해서 사기, 횡령 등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아서 폐업을 했는데 본인의 잘못으로 폐업을 한 경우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자영업자 실업급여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살고 있는 동네만 하더라도 2, 3주 전에는 분명 음식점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임대문구가 붙어있는 걸 봤습니다. 그만큼 자영업자분들의 경제 상황이 정말 좋지 않은 것을 간접적으로나마 체감하게 되었는데 현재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이후에 있을 상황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건강하세요.